인생의 여정에서 시간은 누구에게나 고르게 흐르지만 노년의 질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따라 결정됩니다. 늙어서도 편안하고 즐거운 생활을 원한다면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는 정신의 휴식과 명상입니다. 마음의 평온함은 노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됩니다. 그러나 노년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연령대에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정신의 휴식과 명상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끊임없이 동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정보와 감정, 생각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피로감을 느끼며 스트레스와 걱정에 시달리곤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마음에 휴식을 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명상은 마음의 깊은 곳에서 오는 평온함을 발견하게 해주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잠시 현실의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일상의 스트레스와 걱정에서 벗어나 자신의 진짜 모습, 내면의 평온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명상은 정신적 에너지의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정신의 휴식을 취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명확하고 효율적으로 일상의 문제와 상황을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명상은 마치 잠시 시간을 멈추게 해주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통찰과 영감을 얻게 되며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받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정신의 휴식과 명상은 단순히 마음의 평온함을 추구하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생의 질을 높이고 건강한 마음과 정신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따라서 일상에서 잠시 시간을 내어 명상하거나 깊은 숙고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내면의 세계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건강한 신체 활동입니다. 건강한 신체 활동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몸은 자주 움직이지 않으면 점차적으로 기능을 잃기 시작하는데 이는 꾸준한 운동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운동은 심장과 폐의 기능을 강화하고 근육의 탄력을 유지하며 뼈의 밀도를 보호해줍니다. 하지만 운동만이 건강의 전부는 아닙니다. 올바른 식습관 또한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결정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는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어 주며 노년기에 자주 나타나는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더불어 휴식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적절한 휴식은 우리 몸과 마음의 재충전의 시간을 제공하여 일상의 피로와 스트레스에서 회복시켜줍니다. 따라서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충분한 휴식은 건강한 노년 생활의 세 가지 기둥으로 생각할 수 있으며 이를 지키는 것은 노년의 활력과 건강을 위한 중요한 스텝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감사의 마음 가꾸기입니다. 감사의 마음은 삶의 깊은 만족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물질적 풍요나 외부적 성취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닐 때가 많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인생의 다양한 경험들 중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은 존재의 가치를 더욱 크게 느끼게 해줍니다. 일상의 소소한 순간, 예를 들어 아침에 상쾌한 공기, 따뜻한 햇살, 가족의 웃는 얼굴, 친구와의 따뜻한 대화, 그리고 음식의 맛과 같은 것들에 감사의 마음을 품게 되면 그것들은 더 큰 행복의 원천이 됩니다. 이러한 소박한 순간들에 진심으로 감사를 느끼면 일상은 더욱 빛나게 되며 삶의 만족도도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감사의 마음을 키워나가는 것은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감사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나 우울증에 덜 노출되며 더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지니게 됩니다. 이는 노년기의 정신적 안정과 행복을 위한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감사의 마음을 가꾸는 것은 단순히 좋은 마음가짐을 지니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는 영적 성장 추구입니다. 노년기는 물리적 활동이나 일상의 바쁜 스케줄에서의 자유로워지는 시기이면서도 삶의 깊은 묵상과 성찰의 시간을 가져볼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노년은 영적 성장을 추구하기에 아주 적절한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노년기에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 깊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종교나 명상, 그리고 기도는 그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영적 활동들은 개인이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고 과거의 경험을 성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교는 개인에게 삶의 궁극적인 의미와 목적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교적 가르침들은 삶의 중요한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며 노년기의 고립감이나 외로움과 같은 감정을 극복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명상은 정신의 평온함과 깊은 통찰을 가져다 줍니다. 꾸준한 명상은 노년의 시기에 흔히 경험하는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줄이며 자아와 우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기도는 개인이 더 높은 힘과 연결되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는 수단이 됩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의 두려움, 희망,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분명히 표현하며 이 과정 속에서 영적 안정감을 찾게 됩니다. 결국 노년의 시기는 영적 성장의 중요한 기회로 종교, 명상, 기도 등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내면을 깊게 탐색하고 삶의 의미와 깊은 만족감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인간관계와 소통입니다. 인간은 본래 사회적 동물로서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인간관계는 개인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요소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특히 노년의 시기, 일상의 활동이 줄어들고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이 적어질 수 있어 외로움이 커질 때 깊고 진솔한 대화와 소통의 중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노년기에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싶은 마음, 그리고 과거의 추억을 회상하고 싶은 욕구가 커지곤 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대화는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켜주며 동시에 그들의 경험과 생각을 듣는 것은 새로운 시각이나 깨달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깊은 대화와 소통을 통해 타인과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적 연결은 노년기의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완화시키는 데 큰 도움을 주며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부추기게 합니다. 사랑받는 느낌, 중요한 사람이라는 인식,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유대감은 노년의 삶에 안정감과 행복감을 부여합니다. 하지만 소통이란 단순히 말을 나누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터득하고 이해하는 과정, 그리고 그 속에서 느껴지는 감정적인 공감이 포함되어야 진정한 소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이러한 진정한 소통을 경험하면 외로움이나 고립감에서 벗어나 풍요로운 정신적 삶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노년의 시기에도 인간관계와 소통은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깊은 대화와 소통을 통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감정적으로 연결되며 노년의 삶에 더 큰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노년의 삶을 생각할 때 건강한 몸과 안정된 경제 상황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노년의 진정한 행복은 단순히 건강과 경제적 안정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적 안정, 감사의 마음, 깊은 인간관계, 그리고 영적 성장이 결합된 복합적인 요소들이 그 기반이 됩니다. 이 5가지 원칙은 노년의 행복한 삶을 위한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원칙은 다양한 삶의 영역에서 균형을 이루어낼 수 있게 도와주며 일상의 선택들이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더불어 이러한 원칙들은 단순히 알고 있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고 경험함으로써 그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감사의 마음을 가지려면 매일 아침 기상 시간을 가지고 그날 있었던 좋았던 점들을 회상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울러 건강한 신체 활동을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습관, 예를 들면 계단을 이용하는 것, 주말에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 등으로 시작하여 체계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일상에서의 작은 선택과 습관이 누적되어 노년의 행복한 삶의 토대를 만들어냅니다. 미래의 자신을 위해 오늘의 선택을 신중하게 하고 이 5가지 원칙을 마음에 새기며 행복한 노년을 위한 준비의 습관을 지금부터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